여러분은 당근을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평범한 채소 같지만 당근은 건강에 정말 다양한 이점을 가진 슈퍼푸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당근을 꾸준히 먹으면 우리 몸에 생기는 놀라운 변화와 당근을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꿀팁 놓치지 마세요. 당근 속 주요 영양소. 먼저 당근이 왜 이렇게 몸에 좋은지 그 비밀은 풍부한 영양소에 있습니다. 당근에는 다음과 같은 성분이 들어있어요. 베타카로틴. 당근의 대표 성분으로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됩니다. 비타민 C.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 소화를 돕고 장 건강에 좋습니다. 칼륨. 혈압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항산화 물질. 노화를 방지하고 세포를 보호합니다. 그렇다면 당근이 우리 몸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줄까요? 당근을 먹으면 생기는 일곱 가지 효과. 눈 건강 개선. 첫 번째는 눈 건강 개선입니다. 당근 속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눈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시력을 보호하고 특히 야맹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피부를 맑고 건강하게. 두 번째는 피부 건강이에요. 당근의 풍부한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씨는 피부를 보호하고 탄력을 유지해줍니다. 특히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줄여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매일 당근 주스를 한 잔 마시면 피부톤이 밝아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심혈관 건강 개선. 세 번째는 심혈관 건강입니다. 당근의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조절합니다. 또한 베타카로틴과 항산화 물질은 심장질환 위험을 낮춰줍니다. 심장을 튼튼히 하고 싶은 분들, 당근을 잊지 마세요. 면역력 강화. 네 번째는 면역력 강화입니다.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당근은 감기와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환절기에는 따뜻한 당근 수프를 추천드려요. 소화 개선과 장 건강. 다섯 번째는 소화 개선입니다. 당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장 건강이 개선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체중 감량에 도움. 여섯 번째는 체중 감량입니다. 당근은 저칼로리 고영양 식품으로 다이어트 할 때 간식으로 먹기 좋습니다. 포만감을 높여 과식을 방지해주고 건강한 간식으로도 훌륭합니다. 암 예방 효과. 마지막으로 당근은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당근 속 항산화 물질은 암을 유발하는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특히 폐암과 대장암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당근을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 당근을 기름과 함께 먹기. 당근의 대표 성분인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기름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당근 볶음, 샐러드에 올리브유를 더해보세요. 익혀 먹기 또는 생으로 먹기. 당근은 익혀 먹으면 베타카로틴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하지만 비타민씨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생으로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익힌 당근과 생당근을 적절히 조합해서 섭취하세요. 당근 주스로 마시기. 당근을 꾸준히 먹기 어렵다면 주스로 만들어 보세요. 사과, 오렌지와 함께 믹스하면 맛도 좋아지고 영양도 더욱 풍부해집니다. 오늘은 당근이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효과를 주는지 알아봤습니다. 이 작은 채소가 이렇게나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당근을 꾸준히 섭취하면서 건강도 챙기고 활기찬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와 건강 꿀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